안녕하십니까. 최용환 본부장입니다. 추석 연휴 때 저희 현장을 좀 찍으러 왔는데, 되게 아이러니한 게 지금 이제 많은 고객님들께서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많이 물어보고 계세요. 계속 이제 동영상을 끊었다가 다시 또 찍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가칭 여의도234 레지던스로 돼 있고요. 추석 연휴 지나서 9월 한 중순 정도 됐을 때 저희가 호텔 브랜드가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마크원과 지금 이제 하이투자증권, 이제 신한지주회사가 있고요. 저희 현장 여의도234 레지던스 가칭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보이는 현장 요 건물이 하나투자증권이고요. 하나투자증권은 한 높이가 한 30층 정도 돼 보이는데 저희가 약 한 2배 정도 높이로 공사가 들어갈 겁니다. 높이는 약 한 249.9m 정도 될 거고요. 여의도 63빌딩이랑 거의 똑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규모는 저희가 지하 6층부터 지상 57층 이렇게 건설이 들을 거고요. 시공사는 현대엔지니어링, 그리고 시행사는 마스터입니다. 지금 건축 면적은 한 670평 정도 되고요. 대지 면적은 한 1120평 정도, 연면적은 17,000평 정도 됩니다. 건폐율은 59.5% 정도 되고 있고요. 용적률은 한 1000% 조금 넘습니다. 주차 대수는 161대인데 이제 저희가 이제 요번에 좀 이제 주차 대수가 이게 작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발레 서비스까지 들어갈 겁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마포대교 쪽이고요. 이쪽이 여의도 공원, 국회의사당, 이쪽이 여의도 영등포 방면이죠. 이 라인 자체는 스카이라인이라고 하는데요. 대한민국 굴지의 투자사와 은행, 금융권 회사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이 라인의 맨 앞자리에 저희 상품이 들어간다는 자체가 희소성이 좀 있죠. 좀 있는 게 아니라 많이 있죠. 향후 몇 년, 10년, 20년 후에도 저희 같은 이 부동산 상품이 레지던스 호텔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과연 들어올 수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투자자분들과 부동산 대표님께서도 많이 욕심내는 현장입니다. 이유는 뭐냐? 대한민국의 넘버원 국회의사당, 정치 쪽으로는 넘버원이죠. 국회의사당이 있고 바로 앞으로 여의도공원, 여의도 증권사와 은행권, 금융권이 있고요. 여의도엔 또 뭐가 있냐? 언론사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뭐 KBS부터 이제 지금은 이제 MBC는 이제 일산 쪽으로 옮겼지만 지금 여의도 쪽에 금융과 뭐 언론 그리고 정치 함축돼 있는 공간입니다. 다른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서울의 3대 업무지구 중에 강남과 시청 그리고 여의도 이렇게 있습니다. 강남은 이제 설명할 필요는 없겠지만 이제 면적이 워낙 크고 많은 IT 기업이라든가 어떤 이제 굴지의 뭐 대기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청도 마찬가지로 많은 은행권 쪽에 있는 이제 본사들이라든가 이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의도 같은 경우는 면적이 다른 지역보다 현저히 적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응축되어 있는 지역에 정치, 언론, 그리고 금융 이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 자리입니다. 근데 맨 앞에 스카이라인에 저희가 규모 57층 규모로 공사를 한다는 자체가 저는 좀 많이 놀랍습니다. 많이 놀랍고 지금 여기는 여의도 공원이지만 저는 이제 생각하는 거는 뉴욕의 센트럴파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유는 여기 여의도 공원은 한 7만 평 정도 되고요. 여의도 면적은 한 폭은 한 200m? 200m 정도 되고 이제 센트럴파크는 이제 면적이 상당히 크죠. 3.41km 제곱이니까 한 103만 평 정도 되겠네요. 그렇지만 여기는 공원과 한강을 바라보는 이 view는 어떤 상품과 비교할 수는 없는 상품입니다.